어느 엄마의 절규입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남편 밥 먹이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설거지까지 다 하고 녹초가 된 상태에서 빨래 돌리고 청소하고 점심은 간단하게 때우고 조금 있으면 아이들 학교 준비하고 저녁 준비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남편은 날 왜 인정 안 하는 거지? 말로는 인정한다고 하면서 왜 행동으로는 안 보여주는 거지?
지금 아내는 남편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행동으로 뭔가 보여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날 불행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절대 100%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내가 되어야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내도 물론 남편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남편도 그것이 항상 불만이고 불행합니다. 남편은 남편 자신만 이해할 수 있고 아내도 아내 자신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는 못하지만 상대방의 선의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 착한 마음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자 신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편은 100% 이해하지 못해도 아내에게 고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내도 남편을 100% 이해하지 못해도 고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고마운 마음을 갖게 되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자공헌이라고 합니다. 사랑을 구걸해서 그걸 얻어내는 것은 잠시뿐입니다. 맨날 구걸해야 하고 그 사람이 지치고 나면 다른 사람에게 또 구걸해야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손절하고 또 구걸하고 불행한 삶은 연속됩니다. 그러나 남편이 늦게 돌아왔을 때 감사함을 표현한다면 그것이 타자 공헌이 되고 남편은 감동받게 됩니다. 매일매일 내가 사랑을 베풀 때 그 사랑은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내가 사랑을 구걸할 때는 억지로 억지로 조금 오다가 말지만 내가 사랑을 베풀면 크게 돼서 돌아옵니다. 하루에 남편에게 감사한 것을 10가지만 말해보세요. 말하기 쑥스러우시면 감사일기에 10가지씩 적어보세요. 3개월 후에는 달라질 겁니다. 행복이 찾아올 겁니다.